이큐에스 육팔공 마이바흐고요. 마이바흐는 이렇게 세로 그릴로 들어가 있고, 이건 이제 투톤 컬러라서 투톤 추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휠도 이렇게 좀 방패 형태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보시면은 실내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거의 뭐 브라운 시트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슈퍼 스크린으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센터 콘솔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이큐에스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자동문이 됩니다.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는 자동문이 안 되는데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는 뒷 이제 뒷좌석만 자동문이 되는데 이큐에스 육팔공 같은 경우에는 앞 도어도 자동이 돼요. 그런 게 좀 차이점이고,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또 이렇고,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시트 뒤에도 ambient light랑 이렇게 피아노 마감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럽죠. 사 인승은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오 인승 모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뒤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특히 시트 뒤에 있는 이 스피커, 이 부메스터 오디오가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게 이 마이바흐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루프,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고정으로 들어가 있고, 웰컴 라이트도 마이바흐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로고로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이 열에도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 세팅도 하실 수가 있어요. 자동으로 닫히죠. 그리고 이렇게 C필러에도 이렇게 마이바흐 로고가 들어갈 거야. D필러구나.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면 괜찮고요. 커버를 제끼면 뭐 리페어 키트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 들어가는 건데 냉장고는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냉장고 넣으실 거면은 그 인디오토로 넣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왼쪽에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, 할인도 많이 되어 있고, 지금 있는 거 좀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뒤에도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. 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큐에스, 이큐에스 육팔공 마이바흐. 네.